TC캔들러는 매년 가장 잘생긴 남자 100명을 선정하는데 원칙적으로 이 목록에는 많은 K-pop 아이돌이 포함된다. 다음은 올해의 목록에 있는 상위 10명의 남성 K-pop 아이돌입니다. 10. NCT Taeyong -44위. Taeyong 역시 거침없는 카리스마와 예능감, 숨막히는 비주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9. Lay (EXO) 41위. 엑소 EXO의 Lay(Lay는 평소 미남으로 알려져 글로벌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8. 방탄소년단 Jimin -35위. 방탄소년단의 Jimin은 항상 그의 놀라운 보컬과 매혹적인 안무로 유명했지만 팬들은 항상 그의 잘생긴 외모에 감탄했습니다. Jimin은 왕자님 같은 외모는 물론 진솔한 성격으로 팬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7. Zuho SF9 31위. SF9 주호가 TC캔들러의 새 얼굴로 등극했다. 파워풀한 에너지와 뛰어난 실력은 물론 비주얼도 감탄을 자아내는 실력파 아이돌임은 부정할 수 없다. 6. Wonho 25위. Wonho는 섹시한 사진을 올릴 때마다 순식간에 입소문이 난다. 5. Stray Kids Bang Chan -21위. 당연히 Stray Kids의 Bang Chan은 그의 이중성과 탄탄한 몸매로 1년 내내 팬들을 열광시킨 후의 목록에 두 번째로 등장합니다. 4. 방탄소년단 BTS Jungkook 11위. 방탄소년단의 Jungkook은 항상 그의 매혹적인 아름다움으로 팬들을 감탄하게 만들기 때문에 황금 막내가 7년 동안 이 리스트에 등장한 것도 이해할 만하다. 3. Ni-Ki ENHYPEN 9위. ENHYPEN이 톱 보이그룹으로 자리매김한 가운데 Ni-Ki는 남다른 댄스 실력과 고혹적인 매력으로 팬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다. 2. V BTS -7위. 방탄소년단 V는 훈훈한 외모와 타고난 재능은 물론 진솔한 성격으로 팬들에게 계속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1. Stray Kids Hyunjin -2위. 2위는 올해 최고의 K-pop 아이돌 Stray Kids Hyunjin이 차지했다. Hyunjin은 데뷔 초부터 비주얼은 물론 무대 위 카리스마와 안무로 팬들을 놀라게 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을 보냅니다.